자, 좋아요. 이번에는 다들 아시겠지만 이거 선단시티에서 맞냐? 여기 선단시티? 맞죠? 선단시티, 저기 선단신전에서 레지기가스를 한번 잡아보려고 합니다. 일단 레지기가스를 잡기 위해서는요, 레지 친구들 3마리가 필요하죠? 미리 해당화 파크에서 열심히 노력을 해서 인도의 석판 3개를 사서, 아니 뭐 3개를 활용해서 잡아서 데리고 오시면 됩니다. 눈 좀 치워줘야겠다. 이쪽으로 가면 눈이 이렇게 그려져 있죠? 이 앞은 허가받은 자만이 들어갈 수 있는 선단시티 신전 돌아가 주십시오. 거기서 무청. 괜찮아, 그 사람 신전에 들여보내줘. 난천님한테 연락이 왔었어. 너 포켓몬 도감을 만들고 있는 거 맞지? 신전에도 희귀한 포켓몬이 잔뜩 있을 거야. 그럼 다녀와. 오, 얘 여기 있네. <laughs> 안 가네. 무청씨 가버렸네요, 그치? 이 신전은 대지를 형성하는 바위, 얼음, 강철의 포켓몬을 거느리는 자를 기리고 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레지드래고, 레지에레키 오열. 엉엉. 자, 이상한 녀석이 있죠? 저 단추구멍 잔뜩 있는 녀석. 여기도 뭐 야생 포켓몬이 나오긴 하는데 <laughs> 이거 이상해. 대각선 이동이랑 합쳐지는 뭔가 묘한 무빙. 리버 플라빈. 이 빙판 퍼즐은 굉장히 쉬워요. 그냥 가면 돼요. 가고 싶은 대로 신나게. 퍼즐이라고 해도 될 정도인가 싶어. 자, 여기서 위로, 왼쪽으로, 아래, 오른쪽, 그 다음에 이렇게 올라가려고 하는 순간 몬스터가 포켓몬이 나오네요. 퍼펀. 레벨은 몇이냐? 54? 상대할 가치도 없군. 스프레이. <laughs> 상대할 가치가 없어. 빨리 스프레이. 자, 이 퍼즐 굉장히 쉬워요.
<coughs> 요는 이 돌 왼쪽에 붙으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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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 안 되고 이렇게 이렇게 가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Understand? <laughs> 야, 이거 근데 오히려 돌아가질 못하는구나. 돌아가려 했는데 이거 못 돌아가, 생각해보니까. <laughs> 아, 이제 돌아갈 순 있지. 이렇게 이렇게 하면 돌아가지. 자, 가는 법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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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끝이에요. 쉽죠? 이거를 먹고 싶다면 괴력으로 밀어줍시다. 땅, 땅. 이렇게 받침을 만들어주고. 미안해. 여기에 놔야 돼. <laughs> 여기에 놔야 돼요. 나 저기 아래 한 칸 없는 줄 알았어.
와짜리 와짜리.
아이고, 1,000원 감사합니다. <laughs> 나 여기에 놓은 줄 알았어, 여기. 뭐, 어디에 놓든 아무튼. 아, 잠깐만. 밑에 공간 있니? 아, 없죠, 없죠. 위에 놓는 게 맞아. 이렇게 해야 돼. 녹지 않는 얼음. 레지 아이스한테 좀 좋아하겠네. <gasps> 아니, 저게 뭐람? 와, 레지 모시기 이상한 속상이 있어. 자, 똑똑한 친구들은 다 이미 아셨겠죠? 요는 저 레지아이스 앞에 있는 걸 왼쪽에 붙으면 돼.
그래서 어떻게 했었더라? 아니, 나 움직이지 않고 좀 보자. 기억이 안 나. 누구시더라? 자, 우리 똑똑한 친구들은 벌써 눈치챘겠지? 응, 여거야. 여기로 오면 돼요. 여기서 이렇게 가야. 아, 잠깐, 잠깐, 왜 이래, 왜 이래. 자, 이렇게 왔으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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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끝. 저장 한번 해주고요. 왠지 모를 힘이 느껴지는 포켓몬상이 있다. 용녀는 적혀있는 글자를 읽었다. 바위의 몸, 얼음의 몸, 강철의 몸. 새 포켓몬이 모일 때 왕이 모습을 드러내리라. 야, 쫄? <laughs> 모습 안 드러내네. 아. 자, 이럴 때는요, 우리 레지 친구들을 <laughs> 멤버에 넣어주면 됩니다. 당황하지 말고 이렇게 넣어주면, 자, 눈을 뜨거라 왕이요. 뭐요? 아이고, 미션. 아이고, 몬볼 30분 이내로 잡기. 아, 가능. 자, 아까랑 대사는 똑같은데 갑자기 점점점점. 질질.
레지기가스가 나타났다. 가자. 자, 이렇게 레지기가스랑 맞닥뜨리게 돼요. 이 녀석은 슬로우 스타트라는 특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마무시한 스탯을 시작하자마자 발휘를 못해요. 5턴 정도 있어야 제 성능을 발휘하는데 레벨 70이네? 자, 일단 열심히 HP 까볼까? 일단 처음엔 좀 간을 좀 보자고. 암해머 피했다. <laughs> 피했지롱. 보드 체인지. 이번엔 또 미션도 있는 만큼 꼭 잡아야 돼요. 지금 버섯모가 재우고 칼등치기를 써야 되기 때문에 지금 나머지 레지 시리즈 3마리는 어쩔 수 없이 지금 갖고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애들 다 피해? 뭐야? 지우 포켓몬이야 뭐야? 지우 특기 피하라고 외치기. 자, 이 정도면 위협도 잔뜩 먹어서 사실 이제 턴이 지나도 슬로우 스타터로서의, 아이고 사념의 박치기 있네 얘? 우리 버섯모짱 괜찮을까? 와이드 가드. 광역기를 막아주는 기술이죠? 하지만 광역기가 아니면 뚫린단 말이지. 슬슬 이제 버섯모가 나와도 될 것 같아. 가자 버섯모. 칼등치기. 테크니션 칼등치기 한 번 더 먹여야겠다. 아이고! 괜찮아. 오케이. 이것 때문에 내가 지금은 레지기가스는 컨디션을 회복했다. 이제 이 녀석 스탯이 약간 개체값이 2배로 뛰어요 거의. 하지만 미리 다 깎아놨죠? 이제 재우고 잡읍시다.
가자. 몬스터볼. 와. 아, 버섯모 레벨 70 좀 넘게 찍어놓을 걸 그랬나? 볼크리 좀 보고 싶은데. 볼크리를 좀 띄워야 좀 만만하지 않을까? 만만. 호잇! 와. 눈을 떴다. 이 녀석 깰 생각을 안 하는데? 아니, 잡힐 생각을 안 하는데? 벗어보자. 지금 이거 공격력 4랭크 깎고도 이 정도 다는 거야? 5랭크 깎았나요? 이번 짝은 도중에 볼 수가 없으니까 좀 불편해. 와, 바로 떴다. 이 녀석 너무 오래 잤나봐요. 너무 오래 잤나봐. 바로바로 눈 떠. 그러니까 이 녀석 굉장히 강한 친구여가지고 함부로 잡을 수가 없네. 가자, 버섯모. 아, 헤비봄버. 괜찮아. 아, 아파. 왜 이렇게 아파. 아, 잠깐만, 잠깐만. 재워야지. 아, 내 몬스터볼 기회 한번 날렸어. 야, 잘 좀 해봐. 미션 걸렸다고. 지금 5번 던졌어요. 6번째. 왜 안 잡혀, 안 잡혀. 아, 이제 반대 작전이 안 되나? <laughs> 반대 작전이 안 먹히나? 너 소식 못 들었어? 다른 애들 다 그렇게 잡혔어. 어? 삐리 오는데? 아, 저 사녀의 박치기 너무 거슬린다. 겐실의 버튼 계속 누르고 있어야 되거든요.
암하마. 아, 조용히 하세요. 링파이트를 한번 하자고요. <laughs> 저 녀석 작살내서 <laughs> 적중이야? 피도 좀 회복을 한번 해줘야겠다. 아무래도. 갑자기 레지기가스가 <laughs> 용녀를 슬프게 하지 않으려고 버텼다. 반갑습니다. 좋아, 딱 좋은 턴에 나왔네요. 벗어보자. <laughs> 다른 레지 애들 막 보여줘야 되나 진짜. 여기 애들 다 잘 살고 있다니깐. 너만 오면 고. 가라 몬스터볼. 너만 오면 고. 으씨. 아야. 버서포자 같은 경우는 무조건 자죠. 잠에 들죠. 재울 수 있죠. 왜 이렇게 안 잡히냐고요? 전설의 포켓몬에 몬스터볼을 던지면 뭐 어쩔 수 없지 않을까? 화살표 위로 하고 B버튼으로 하면 잡기 치트키라고. <laughs> 그거 나 옛날 레드 버전 할 때부터 있던 괴담인데. 아니야, 안 잡혀. 아, 얘 너무 말을 잘 듣는데? 몇 번째냐고요? 아, 이제 슬슬 몇 번째인지 헷갈리게 해가지고 <laughs> 30분 넘게 던져야 되는데. 가라, 몬스터볼! 재워가지고 PP는 아마 좀 있을 거예요. 선형의 박치기가 아마 10개인가 있지 않나? 그렇게 많이 썼어? 가라, 몬스터볼! 15개. 충분해.
삘 오는데 이거 진짜로? 이번에 잡힐. 에 아파. 깡. 벗어보자. 무념무상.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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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혔다. 이게 사실 타이밍 같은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잡힐 거는 잡힐 게 보여. 레지기가스. 레지기가스 거대 포켓몬 밧줄로 묶은 대륙을 당겨서 움직였다고 하는 전설이 남아있다. <laughs> 맞아? 키가 3m 3.7m밖에 안 되는데? <laughs> 그거 맞아? 예. 사라졌어. <laughs> 문화유적을 내가 없애버렸어. 미안해요, 선단시티. 시청에서 찾아오기 전에 <laughs> 도망가야겠다. 그러고 보니 이번 자가 도감에서 몸무게 비교 못해? <laughs> 그거 재밌었는데. 그거 이 버전 특징 중 하나잖아 원래. 돼? 키 말고 몸무게 비교는 없어요? 어딨어? 아, R이구나. 아, 있네. <laughs> 아, 근데 뭔가 좀 갬성이 없다. 갬성이. 도트 갬성이 없다. 딱 약간 웹게임에 나올 것 같은 그래픽. 근데 도감에 기가스가 있나? 그러니까 막 티용 하면서 날아갔거든.
오. 디? <laughs> 야, 이게 뭐야! <laughs> 민다! <laughs> 머리가 확 했다고! <laughs> 아, 이거 뭐야? 개웃기네? 아, 이거 뭐야? 야, 이거 개웃긴데? <laughs> 야, 사실 띵작 아니야? 야, 근데 그 와중에 히드런이 더 무거운 거 뭐야? 으아! 살려줘! <laughs> 아, 잠깐만, 기라티나 750kg인데. 야, 이거 사실 띵작 아니야? 으아! 잠깐만! <laughs> 아, 유성됐는데? 돌았냐고! 어이가 없네. 개웃긴데요, 이거? 날아요! 뭐야, 옛날에는 그냥 디용! 하고 그랬는데 저렇게 우주까지 가버리네? <laughs> 코스모몬도 궁금하긴 하네요. 걔 공중에 떠다니는 애인데. 회복해줘, 엄마.
미션 성공.
아이고, 모국지님 10,000원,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오, 뭐야. 아, 너무 미니하잖아. 레지, 기, 가, 스, 레지, 레지, 으르렁, 으르렁. 레지기가스, 냉정한 성격, 선단시티, 특수공격이 오르는 성격, 아이라이, 와이드가드, 선녀의 법칙, 헤비번호, 아메모. 자, 이런 녀석이네요. <laughs> 느려. 자, 이렇게 레지기가스도 우리 선단시티에서 잡아봤네요.